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은 평균 7에서 8시간, 어린이는 9에서 10시간의 수면시간이 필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각자에게 필요한 수면시간은 개개인마다 다르며 딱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피곤하지 않고 낮 동안 졸리지 않게 생활할 수 있을 정도가 본인에게 필요한 수면시간입니다. 수면과 각성은 결국 뇌가 하는 일입니다. 사람의 눈을 통해 들어오는 낮과 밤의 신호를 시교차 상핵이 받아서 시상하부로 전달하고, 시상하부가 다시 뇌간망상체를 자극하거나 진정시켜서 대뇌를 각성시키거나 수면을 취하도록 만듭니다. 시상하부는 여러 개의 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시상하부의 앞쪽 핵에서는 가바라는 물질을 분비하여 뇌를 안정시켜 잠들게 하고, 시상하부 뒤쪽 핵에서는 히포크레틴이라는 물질을 분비시켜 뇌를 각성시켜 깨어나게 합니다. 만약 병원 입원, 이사, 여행 등과 같은 환경의 변화나 해고, 이혼, 재판 등과 같은 정신적 충격이 시교차상핵, 시상하부, 뇌간망상체로 이어지는 신경회로의 이상을 초래하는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로 인해 시상하부에서 가바와 히포크레틴을 생성하고 분비시키는 기능의 이상이 발생하면 수면과 각성 조절이 흐트러지게 되고 불면증이나 기면증 등과 같은 수면장애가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시교차상핵, 시상하부, 뇌간망상체로 이어지는 신경회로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만들고 스트레스 요인을 없애는 것이 불면증을 치료하는 근본적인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